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모여 스쿨 실전 한국어 교육 한국생활 7년자 이현서입니다. 오늘은 날짜를 세는 여러 가지 표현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며칠 뒤를 세는 표현부터 알아볼까요? 방금처럼 현재의 날짜는 오늘이라고 하죠. 오늘부터 1일 뒤인 다음날을 내일이라고 하고, 그렇다면 그 다음날 오늘부터 2일 뒤는 뭐라고 한가요? 모레라고 하는데요. 모레. 그렇다면 내일 모레는 며칠 뒤인가요? 내일과 모레를 합쳐 3일 뒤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내일 모레는 모레와 같은 뜻이 가진 말로 2일 뒤를 의미합니다. 3일 뒤는 글피라고 표현해요. 글피. 오늘, 내일, 모레, 글피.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1일, 2일, 3일처럼 날짜의 수를 세는 표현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일과 2일은 우리가 하루, 이틀이라고 표현하죠. 그 다음 3일을 사흘이라고 해요. 사흘의 사 때문에 사일로 잘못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사흘은 3일이라는 거 헷갈리지 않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4일은 나흘이라고 해요. 나흘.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실전 한국어 교육 날짜를 세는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날짜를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안녕히 계세요.